안녕하세요 친구들, 우쿨렐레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랑 down up을 배울 건데요. 우리가 이때까지 엄지로 이렇게 down을 하는 걸 배웠는데 이제는 손목을 이용해서 down up을 할 거예요. Up도 이제 추가해서 연주를 해볼 건데 우쿨렐레 치는 사람 70%가 이렇게 검지 주법이라고 해서 요거 하나로 이렇게 down up down up 이렇게 연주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한 70% 되고, 그리고 피크, 기타 잡을 때 잡는 세모나게 생긴 피크 잡는다고 해서 피크 주법이라고 해서 엄지와 검지로 이용해서 이렇게 down할 때 검지, 올라갈 때는 엄지, 이렇게 잡고 down up down up을 연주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손을 다 쓸 거예요. 이렇게 자세를 만들고 down을 할 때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이렇게 down을 하고 엄지 끝까지 내려갔죠. 이제 엄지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down, up, down, up. 소리 비교 한번 해볼까요? 검지로 하게 되면은 up, down, up. 또 선생님 추천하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소리가 조금 더 풍성한 소리가 들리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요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을 이용해서 down, up, down, up. 그리고 주의할 사항은 손을 이렇게 많이 말면은 여기 손 끝이 살이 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손톱 위에 있는 부분 살 있죠. 거기가 닿여서 선생님 너무 아파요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아프면 하기 싫으니까 우리 최대한 손끝, 손톱, 손등 이렇게 닿을 수 있도록 down, up, down, up. 손을 너무 많이 말지 않기, 그거 주의하고요. 그리고 요걸 down up을 연습할 곡은 서울구경이라는 곡이고요. F 배웠죠? C, C7 요 세 개 코드로 연습을 할 거예요. 첫 번째 보면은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라 해보면은 F와 C 코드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down up, down up이 한마디입니다. 해보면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 라 할 때 C 코드로 change 해줘요. 라에서 근데 down 두 번이 적혀 있어요. 라, 아 이렇게 해볼게요. 같이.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라.
자, 됐죠? 두 번째 줄 C7으로 시작을 해요. 차표 파는 아가씨와 신랑이 하네 할 때 F change. Down 두 번, 네, 에 해볼게요. 차표 파는 아가씨와 신랑이 하네. 세 번째 줄 또 F로 시작을 해요. 이 세상에 애누리 없는 장사가 어딨어? C. 자, 노래로 해볼게요. 이 세상에 애누리 없는 장사가 어딨어? 자, 세 번째 줄 됐죠? 이제 네 번째 줄 보면은 시작 코드가 C7입니다. 깎아달라고 졸라대니 이게 웬 말씀 할 때 change F. 스, 해볼게요. 깎아달라고 졸라대니 이게 웬 말씀. 자, 이제 다섯 번째 줄 또 우하하. 여기서는 웃음소리가 포인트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이렇게 숨이 찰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노래하면서 제가 해볼게요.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이제 노래 음을 붙여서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그 다음 줄 또 C7으로 시작을 해요. 또 해볼게요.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change F 하, 아. 자, 음을 붙여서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됐죠? 자, 다음 또 F로 시작해요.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음을 붙여보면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줄입니다. C7으로 시작을 해요. 피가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 백반 F 마지막 마무리. 마지막은 down 한 번으로 해요. 자, 자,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down up을 연습을 할 건데요. 선생님 좀 되게 딱딱하게 하는 것 같죠? Down up down 로봇처럼. 근데 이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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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지 않으면은 막 빨라져요. 그래서 엄청나게 내가 숨이 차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처음에는 박자를 위해서 약간 정확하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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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요런 것 좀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라. C7 차표 파는 아가씨와 신랑이 하네. 이 세상에 애누리 없는 장사가 어딨어. 깎아달라고 졸라대니 이게 웬 말씀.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 백반. 이 노래를 하다 보면 저절로 하하하 웃음이 나는 것 같아요. 웃음 치료 같은 그런 느낌? 많이 웃으면 좋다고 하니까 친구들도 많이 웃으면 좋을 것 같아요. Down, up, down, up 충분히 연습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주법을 하나 배워볼 건데 폴카 주법이라는 걸 배워볼 거예요. 폴카는 down을 4번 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약간 강약이 있어요. 악센트. 그래서 첫 박은 약, 두 번째는 강, 약, 강. 네 박에 약, 강, 약, 강. 그러니까 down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어요. Up을 우리가 down하고 down하면 무조건 올라와야 되죠. Down하고 up을 할 때 소리를 내지 않고 올라오면 돼요. 그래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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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자, 이렇게 폴카 주법으로 우리가 연습해 볼 곡은 You Are My Sunshine이라는 곡인데 번역을 하면 너는 내 운명이라는 곡이에요. 그래서 원래 외국 곡인데 가사를 보면은 한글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한글로 우리 노래 배워볼게요. 첫 번째 마디에 보면은 4분의 4박자로 되어 있고 처음 마디에 쉼표가 있어요. 그래서 첫 박에 쉬고 You are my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시작할 때 하나, 둘, 셋, 넷 들어갔죠. 근데 한 박을 우리가 쉼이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한 박 더 치고 다섯 You are my sunshine 이렇게 노래를 들어갈 거예요. 이거 참고하고. 자, 코드 볼게요. 자, 코드는 C 코드, C7, 그 다음에 F 코드, 또 G7이 나옵니다. 그래서 코드 다시 C 기억나죠? F, C7, G7. 지금 가장 많이 쓰이는 코드들을 우리가 지금 계속 기본 코드들을 연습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You're My Sunshine 하면서 다시 복습해 봅시다. 주법은 폴카, 약강, 약강. 첫 번째 줄 보면 You are my sun에 보면은 C 코드 있죠. 그럼 한마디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보면 You are my sunshine, 나만의 햇살 이렇게 돼요. 첫 번째는 첫 번째 줄 계속 C로 하면 돼요. 자, 해볼게요. 첫 번째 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You are my sunshine, 나만의 햇살. 여기까지. 자, 두 번째 줄 보면은 첫 코드가 C7이에요. 그래서 C7 다음에 바로 F 코드 나오거든요. 하나, 둘, 셋, 넷. F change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갑니다. 노래로 해볼게요. 힘들고 F, 지친 날 감싸줘요. 둘, 셋, 넷. 그 다음에 C7 코드예요. C에서 C7 옆으로. 그대 말. 요게 두 번째 줄이에요. 해볼까요? 힘들고부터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C7 그대 말. 요까지. 세 번째 줄 보면은 첫 코드가 또 F예요. F, 그 다음에 C 코드가 나와요. F 코드 두 마디, C 코드 두 마디, 세 마디네요. 두 마디. 못해도 알 수 있어요. 하나, 둘, 얼마나 나를.
이렇게 음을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못해도 알 수 있어요. 하나, 둘, 얼마나 나를. 이제 마지막 줄 남았습니다. 우리 가장 배웠던 코드 중 어려운 G7. 하나, 둘, 셋. 손가락 3개가 필요하죠? 그리고 항상 여기 헤드 쪽으로 살짝 밀어서 이 플랫을 넘지 않도록 잡아주는 거 잊지 말고요. G7 다음에 C로 마지막 코드가 돼요. 해볼게요. 두 마디만. 사랑하는지 둘, 셋, 넷 하고 C로 마무리할게요. 해볼게요. 음을 붙여서 사랑하는지. 노래 속에 사랑이 가득한 게 느껴지죠? 우리가 사랑을 담아서 우리가 노래를 불러볼게요. 자, 똑똑똑 5번 하고 C로 시작한다는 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You are my sunshine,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이렇게 예쁜 곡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노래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건데 선생님 노래 부른 거를 한 번 더 들어봐도 되고, 아니면은 엄마한테나 아빠한테 노래 좀 들려달라고 해서 노래를 익힌 다음에 이 곡을 치면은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때까지 배운 C, F, C7, G7 요걸로 연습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코드 배워서 또 연습해볼게요. 다음 시간까지 잘 있고 또 만나요. 안녕.